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들, 딸이 아니라 딸 사위, 딸 사위 한 가정입니다. 아, 일요일, 아, 토요일인데 오늘 이렇게 멋있게 그 즐기시는 분들을 봤습니다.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아우, 사모님도 맛있게 한잔하시고. 여기 딸, 이모의 딸과 여기 사위입니다. 근데 인천 종합어시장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즐겁게 드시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저도 뭐 며느리들 있고 아들도 있는데 아, 저는 못하는 거를 여기 선생님께서 하고 계시니까 너무 보기 좋아요. 아, 어떻게 이렇게 Saturday night에 이렇게 멋있게 저기 아, 사위가 폭탄주 제조 비법을 알고 계십니다. 아, 저도 오늘 뭐 소라하고 백합조개하고 전복하고 이렇게 먹고 있는데 뭐 너무 맛있게 들고 계세요. 전국에 딸과 사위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예? 그게 중요합니다. 예. 아, 그 사모님이 한번 해주시죠. 사위가 마음에 들어요? 예. 사위 사랑은 장모입니다. 백년 손님 장모. 네, 여기 따님도 아주 오늘 둘이 커플룩으로 약간 입으신 것 같아요. 네. 분위기 좋습니다. 대한민국 가정이 이렇게 화목하게 되는 날, 이게 진정한 대한민국의 행복입니다. 이 행복을 실천하고 계신 이 네 분, 대한민국 최고의 가정입니다. 아, 아주 보기 좋습니다. 제 며느리와 사위도 못하는 거를, 아들도 못하는 거를 이 가정이 하고 계십니다. 예. 길길이 복받, 선생님, 솔직히 어디서 오셨나요?
서울서요.
예?
서울에서.
서울 어디요?
양재, 양재동에서.
아, 양재동. 양재동에서 인천까지 오셨다는 거는 고속도로 톨게이트비도 많고 거치는 과정이 많은데, 예, 그 딸하고 이쁜 딸과 사위, 사위를 맛있는 거, 그 다음에 사모님, 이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너무 대한민국 소시민의 행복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가정의 소원 성취 이루하시고. 아주 사장님 멋있습니다. 예? 예. 자, 가정 행복에 화이팅! 아, 건배, 건배. 며느리, 딸이 주량이 좀 셉니다. 예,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 인천 종합어시장에서 미락식당에서 한 카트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